자, 오늘은 버로우 마켓 갈 건데 킹크로스 역에서 지하철을 탈 거거든요. 그 전에 킹크로스 역도 구경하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판크로스 역도 좀 구경하고 버로우 마켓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킹크로스 역에 해리포터 9와 4분의 3? 뭐 그런 게 있다네요. 그 사진 찍기 좋은 명소라는데 리뷰 같은 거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실망을 한다고 하길래 그냥 어떤 건지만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볼게요. 아, 영국 날씨 이 정도면 훌륭하네. <laughs>
파랭이가 살짝살짝 보이지?
저 포장마차 10시 연다고 하더만 다 열었다. 여기 포장마차 10시 넘었어. 여기 1층에는 보니까 열차들이 서 있네. 지하철이 아니고 이렇게 열차들 엄청 많아. 해리포터 촬영지 플랫폼 9와 4분의 3 이쪽에 왔는데 와, 여기 줄 섰어. 자, 보시면은 이렇게 줄을 섰습니다. 여기 사진을 못 찍게 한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꽤 기네. 이런 거라네요. 이런 거. 저렇게 직원들이 이렇게 포즈도 다 알려준대요. 그리고 사진, 기념사진 찍어주고 개인 사진을 못 찍나 봐요. 저렇게 저 앞에 가서. 여기 역에 공원에서 여기 그네도 있네요. 그네. 아주머니 그네 엄청 잘 타네. 그냥 여행객 같은데 저 가방 내려놓고 그네 타는 거 보니까 <laughs> 그네 엄청 잘 타. 자, 이제 판크로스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판크로스. 자, 판크로스 인터내셔널. 여기 또 사람들, 아, 여기 횡단보도 신호가 없어. 신호가 없기 때문에 보통 그냥 건너면은 차들이 다 양보를 해주더라고. 자, 판크로스 역이 유로스타가 다니는 곳이네요. 파리도 가고 암스테르담도 가고 브뤼셀도 가고. 여기 공항처럼 돼 있어. 그래서 그렇지, 다른 나라로 넘어가는 거니까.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2층. 2층으로 올라오니까는 여기 유로스타 열차가 서 있는데, 아니 여기 옆에 되게 플랫폼 하네. 고급스럽게 이제 이렇게 해놨네.
버로우 마켓 갑니다.
네, 지하철 타고 버로우 마켓 가보겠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버로우 마켓도 여기 있네요.
버로우 마켓도 써있네. 런던 브릿지 버로우 마켓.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엄청 빨라. 잘못하면 넘어지겠어.
Hold the moving handrail.
자, 지금 이제 런던 브릿지 역에 도착했는데, 냄새, 핫도그 냄새, 햄버거 냄새 막 엄청난다. 여기 또 햄버거 가게네.
노숙자들도 좀 보이고.
그러니까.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런던 브릿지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버로우 마켓. 아니, 여기 마켓 가는 길이 되게 예쁜데? 이 뒤가 마켓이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여기. 냄새. 이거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빠에야다, 빠에야.
어. 근데 여기도 다 좋은 냄새 나긴 나네.
우와, 다리 밑에가 다 이렇게 파네.
어. 우와.
철교 밑에서.
어. 우와.
우와, 마켓이 엄청 크게 있네.
고기도 팔고 야채도 팔고 다 파네.
와, 엄청 크다.
응.
우리가 잘못 봤네. 입구만 본 거네 지금.
어.
들어오니까 계속해서 이어져 있어. 아, 이건 뭐야?
절임.
절임 같은 거, 반찬 가게 같은 거야. 그치? 우리나라 치면 반찬 가게잖아.
과일 같다.
이거 줄 섰는데?
그러니까 어디 주신 건가?
이게 뭐야? 이게 뭐가 줄 선 거야?
보자.
빠에야 줄이네. 이건가 봐, 빠에야가. 여기가 그 유명한 빠에야 집인가 봅니다. 와, 맛있겠다. 해산물, 랍스터 여기다 굽고 있어. 와우. 와, 냄새 죽인다. 바로 옆에 또 유명한 맛집이 있나 봐요. 초코딸기. 딸기, <laughs> 초콜릿을 가득 담아놨는데? 초코딸기는 솔직히 먹고 싶지 않다.
저 아는 맛이야.
아니, 시장이 굉장히 넓고 종류가 너무나 다양해가지고, 와, 이게 뭐 음식 천국이다, 음식 천국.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여기 앉아서 저기 앉아서 와, 다 먹고 있어. 저희는 빠에야를 먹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빠에야 냄새가 너무 좋았어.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 메뉴 고르는 게. 아, 여기 한국인 분들을 만나가지고.
아, 그러세요? <laughs> 유튜브를 아니시죠?
유튜브 맞아요.
유튜버요?
네. 아, 근데 유튜브도 이거 하면서 이제 시작하는 거라 영상은 없어요, 거의.
아,
지금 캐나다 거 하나밖에 없고.
사모님하고 좀 재밌게.
네. 자, 우리가 주문한 메뉴는 이걸로 먹겠습니다. 이걸로. 랍스터도 있고 타이거 새우도 있는데 저희는 타이거 새우로 먹어볼게요. 양이 얼마 안 된다.
Tiger prawn one.
가격이 안 싸, 근데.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자, 해산물 빠에야. 타이거 새우 2마리, 조그만 새우 2마리, 그리고 홍합도 몇 개 있고. 맛은 괜찮아.
이거 뭐 고기도 있다.
어, 닭고기 있어.
닭고기도 있네.
어.
아니, 새들이 엄청 많아. 응, 바로 앞에 막.
원래 사람들이 먹을 거 먹으면 모이게 돼 있어.
응. 어? 자, 이번엔 빠에야 다 먹고 굴 한 접시 먹으러 왔어요. 굴. 이걸로 먹을 거예요. Special. 굴 4조각에 아마 와인 한 잔 같아. 여기는 보니까 굴에다가 나오면은 이걸 다 뿌리는 것 같아. 요거 레몬. 이건 뭐지?
懂吃懂吃，挖广，然后买那个有做功课，做功课。你们是来玩吗？还是来办公？不会啦，哦，下礼拜要变冷，下礼拜要变30。
맛있다.
今年不正常，11月长这样。
아니, 시장 안에, 아니 이거 뭐야? 다람쥐가 청소 뭔가 이거? 먹는 게 너무 귀여워. 잡고서. 도심 곳곳에 이렇게 야생동물들이 막 많네. 아, 여기 시장 한 두어 시간 돌아다니더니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허리 아파 죽겠네. 다리도 아프고. 그래도 여기 시장은 런던 오시면은 꼭 한번 와보시는 거를 진짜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버러우 마켓 주변은 건물들이 좀 현대식 건물들이 많아. 지금 이 앞이 런던 브릿지.
런던 브릿지야.
런던 브릿지에서 오른쪽을 보면은 타워 브릿지가 보일 겁니다. 타워 브릿지. 자, 이제 이번엔 타워 브릿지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봅시다. 여기 무슨 펍 같은데 컬링장이 있네? 아니, 여기 컬링 치고 있는데? 와, 이거 파워 컬링인데? 파워 컬링? 무슨 볼링 치듯이 치는데? 볼링 치듯이? 아, 힘들어.
3시간 걷고 나서 뻗은 남편입니다. 자, 허리 아프다고 누워있죠?
아, 허리 아파. 아, 힘들어.
길거리에?
아니, 여기 오버보트가 여기가 타는 곳인데 이게 여기 그거 같아. 택시 같아. 수상 택시 같은 느낌. 배가 유람선하고 다르게 속도가 엄청 빠르네.
야, 여기 잠깐만. 여기 군함 쪽이 있는 곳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이 엄청 많아지네요. 그리고 여기 쭉 길 따라 마켓들이 줄지어서 서 있어. 엄청나게 많이. 자, 가봅시다.
그럽시다, 영감.
Go go go.
Go go go. 여기 한국 음식 파네.
어디?
핫도그.
어? 여기 우리나라 음식이야. 핫도그. Korean food. 여기 아니 크리스마스 분위기야 완전히.
쿠키.
이거 쿠키런 아닌가? 쿠키런?
어.
쿠키런 애들? 완전 초콜릿이랑 젤리. 이것도 되게 예쁘다.
Candle이래, candle.
Candle. 이게 candle이야? 우와. 자, 여러분, 대망의 타워브릿지. 짜잔. 여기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자, 타워브릿지.
잘 보인다.
여기죠, 여기. 여기. 타워브릿지. 자, 야경 멋있죠? 자, 오늘의 마지막 일정 빅벤이랑 런던 아이 야경 보러 지금 다 왔거든요. 낮보다 사람이 더 많네요. 여기가 야경 보러 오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번데기야?
그거 caramelizing.
아, 땅콩, 땅콩, 땅콩. 번데기인 줄 알았네.
여기 핫도그.
아니 여기 밤 되니까는 이런 거 엄청 많네, 인력거들.
원래 많았는데 불 켜니까 존재감이 뿜뿜이다.
자, 이렇게 빅벤. 여기서 이 다리 위에서 자, 런던 아이도 바로 볼 수 있어요. 런던 아이도. 아니 여기 막 뭐 춤추고 난리가 났는데?
왜 기안84가 뉴욕 가서 막 여기다 핸드폰 켜놓고 촬영했잖아. 그것처럼.
아, 저렇게 하는 거야? 아.
자, 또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다시 한번 또 한인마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갈 마트는 오세요 마트. 다른 마트, 다른 한인마트입니다. 어제 간 데하고 다른. 왜 자꾸 한인마트 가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 여러분들 오시면 아실 거예요. 음식이 우리만 그럴 수도 있고, 우리는 영국 음식이 잘 안 맞네. 그래서 한인마트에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가는 길에 또 슈퍼 같은 거 들려서 물이랑 뭐 맥주 같은 거 좀 사가지고 숙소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여기 한인마트입니다. 한인마트 Korean Food and Culture Hub 오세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오세요. 역시도 저희 한국술 쫙 있고. 야, 한국 과자 씨 엄청 많은데? 매운 새우깡. 컵라면 사자. 위에 있어. 신라면.
신라면 살까?
얼마야?
1.49.
더 싼 것 같은데?
더 싼 것 같아.
이거 10% 할인인데 또?
이거는 이거.
아, 투움바구나.
어.
오세요가 훨씬 싸네요. 여기 오세요가. 이거 우리나라 쌀.
그러니까 남편은 나중에 이런 거 사서 사면 될 것 같아.
아니, 경기미쌀이야, 경기미쌀.
8,000원, 9,000원.
산수갑산 현미도 있어. 산수갑산 현미. 삼다수 봐라, 삼다수. 삼다수 사. 물.
다해.
삼다수 4,000원. 자, 햇반 2개 하고 신라면 2개 사왔어요. <laughs> 햇반 2개, 신라면 2개. 숙소 앞에 다 왔어요. 오니까 어두깜깜해졌어.
And is there a breakfast included or
Hi.
We don't serve breakfast, sorry.
Key 5A. Thank you. 아, 이것도 잘 됐다. 라면부터 먹자, 라면부터. 아, 야, 라면이 미쳤다. <laughs>